이건 2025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 특강 독서입니다. 봅시다. 요건 이제 교과서 개념학습 45쪽에 독서 지문입니다. 독서 지문. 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쭉쭉쭉 읽으면 되고, 뭐 문제 될 것도 없고, 문제도 별로 뭐 중요한 것도 없습니다. 그죠? 독서 지문, 내용 일치 정도밖에 안 되니까. 뭐 내용은 뭐 그겁니다. 정약용의 독서 방법 5가지 단계. 뭐 입지, 해독, 판단, 초서, 의식, 요 5가지 단계. 그 입지가 뭐냐, 해독이 뭐냐, 그죠? 판단이 뭐냐, 초서가 뭐냐, 뭐 의식이 뭐냐, 요 5가지 단계입니다. 그 단계를 이제 설명한 거예요. 그죠? 요 요약만 보고 바로 이제 그 읽어보시는 게 빠를 겁니다. 그래도 일단 요약만 빠르게 한번 봅시다. 다산 정약용의 이제 독서 방법 5단계, 단계가 5가지가 있어요. 입지, 해독, 판단, 초서, 의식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독서 입지가 뭐냐? 입지, 그죠? 독서 전에 이제 준비 단계예요. 준비 단계. 준비 단계. 그러니까 뭐 책 읽기 전에 책을 앞에 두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 아니면 쭈루룩 훑어보고, 그죠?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때 쭈루룩 한번 보잖아요, 그죠? 쭈루룩 페이지 쭈루룩 넘기는 거. 그렇게 미리 보기 한번 보고 자신의 주관과 의견을 살핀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떤 책의 주제가 있을 거니까 그 책의 주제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지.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어떻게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다. 내 근본적인 생각. 그러니까 뭐 책을 읽기 전에 뭐 요 주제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이런 걸 일단 정리를 하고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 책을 읽으면서 내가 뭘 얻어야 되겠다. 뭐 그런 게 보이겠죠. 그죠? 어떤 내용일까? 뭐 그런 걸 생각을 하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읽습니다. 해독. 그죠? 책을 실제로 읽어요. 책을 읽고 이제 내용을 이해합니다. 근데 이제 대충 읽고 막 그냥 슬렁슬렁 모르는 거 넘어가고 막 그렇게 아니라 심혈을 기울여서 꼼꼼히 읽는다는 얘기죠. 꼼꼼히 읽습니다. 심혈을 기울여 읽기. 그 다음 판단. 이제 그다음 이제 다 읽었습니다. 다 읽고 판단을 하는 거죠. 생각을 하는 거지. 읽은 내용을 이제 수동적으로 수용, 아마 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헤아리고 판단한다, 비판한다는 얘기죠. 그죠? 능동적으로. 이건 맞고 이건 그러다. 자신의 주관, 그러니까 아까 맨 처음에 생각했던 자신의 주관과 의견 요걸 생각이 있었잖아요. 책 읽기 전에. 요거와 이제 그 책 내용과 비교를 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뭐 취할 건 취하고, 맞네 하고 버릴 건 버리고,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버리고, 그죠? 비판하고 버리고. 그러니까 도움이 된 거는 취하고 아니다 싶은 건 버린다. 그죠? 비판적으로 읽습니다. 모든 거 다 수동적으로 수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이게 판단. 그 다음에 이제 초서. 요건 이제 정리를 메모를 하는 거죠. 중요한 내용을 뽑아서 정리를 하는 거고. 근데 이때 뭐 단순 요약을 한다 그게 아니라 그 베껴 쓰기는 초서가 아니다는 얘기지. 단순히 베껴 쓰는 거는, 그죠? 판단 단계에서 막 뭐 능동적으로 뭐 자신의 주관과 의견을 다 읽고 난 뒤에, 응? 예, 읽은 내용을 이제 막 정리하는 과정에서 이제 내 의견과 막 한번 비교해 보는 거지. 그 단계에서 선택한 문장, 그러니까 요거 뭐 읽다가 눈에 딱 부딪힌 게 있죠, 그죠? 기억이 나는 부분, 그 부분을 뽑아가지고 정리를 하면서 선택한 그 문장과 내 견해를 다 쓴다는 얘기입니다. 초서.
쓴다는 얘기지. 요건 이제 생각을 했잖아요. 판단해서 생각을 했는데 판단 내용을 쓴 겁니다. 초서 메모를 한다는 얘기지. 그 다음 넘어가서 의식. 지금까지 읽고 생각하고 쓴 모든 것, 이거 썼잖아요. 그죠? 이거 생각했고 읽었고, 그죠? 읽고, 그러니까 준비, 읽고, 생각하고, 썼고, 그죠? 쓴 단계를 이제 모든 것을 이제 통합한다는 얘기지. 의식. 그래가지고 자신만의 새로운 견해, 그러니까 이렇게 뭐 깨달음, 새로운 깨달음이나 아니면 또 지식을 이제 만드는 것이, 예. 새로운 지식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게 더 나아가면 이제 뭐 책을 하나 더 쓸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심층적 이해가 됐다. 요렇게 5가지 단계입니다. 다 별거 없습니다. 그 내용이 이렇게 읽는구나라는 거 보고, 이게 정독이죠. 정독. 정독입니다. 별로 뭐 이제 요 정도 보고 그냥 책을 읽는 게 빠릅니다. 이건 뭐 더 이상 뭐 본문 내용 볼 필요 없어요. 봅시다. 예, 영상 뭐 이렇게 뭐 해설 지금 볼 필요 없습니다. 빠르게 그러니까 빠르게 하겠습니다. 봅시다. 많은 글을 읽고 훌륭한 저서를 남긴 다산 정약용은 다산 정약용 엄청나게 많이, 많이 나왔죠. 그죠? 많이 책을 썼죠. 나왔다. 다산 이 책을 그 다산 많이 나왔다. 그때 하는 말이 다산인가? 진짠가? 하여튼 많이 썼습니다. 이 사람이 정약용이. 독서 방법으로 많은 책을 닥치는 대로 읽기보다는 한 권의 책을 깊고 세밀하게 읽는 정독을 권했다. 그 사람이 많이 썼음에도 불구하고 꼼꼼히 읽어라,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많이 다독 이런 걸 권장하는 게 아니라 특히 독서를 할 때 그 요점을 자기 나름대로 정리하고 그것을 내용에 따라 분류해 두는 것이 학문을 하는 사람이 해야 할 기본적인 작업이라고 강조하였다. 다산은 독서의 구체적인 방법을 5단계로 분류하였다. 단계별로 구분하였다. 그는 입지, 해독, 판단, 초서, 의식의 5단계를 제시하였다. 이 중 초서하기, 아까 쓴다 그랬죠. 메모하는 거, 그죠? 게으름이 없도록 해야 한다며 자신의 생각을 적는 초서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아니 그냥 뭐, 아, 알았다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메모를 해둔다는 얘기지. 그죠? 이때 메모는 책을 읽는 중에 그 메모하는 게 아닙니다. 다 읽고 난 뒤에 쓰는 거예요. 이에 다산이 제시한 5가지 독서법을 초서 독서법이라고 본다. 그러니까 초서가 워낙 중요하니까 이 사람은 초서 독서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모양이네요. 이름 자체가 초서 독서법. 초서가 중요하니까 초서를 좀 강조했네요. 그죠? 초서 독서법. 초서 독서법의 이제 첫째 단계인 입지 봅시다. 자신의 주관과 의견을 확인하는 독서 전 준비 단계다. 그러니까 책을 읽기 전에 단계. 이때는 뭐 합니까? 자기 의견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지. 그렇죠?
무작정 책을 읽기보다는 미리 보기를 하면서 자신의 주관과 의견을 살펴 자신의 근본을 확립하는 단계이다. 그러니까 책 읽기 전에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 요걸 이제 생각해 두는 거죠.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둘째 단계인 해독은 실제로 책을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하면서 뜻과 의미를 찾는 단계이다. 그러니까 실제로 읽는 거죠. 이제 이렇게 읽는 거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독서가 해독에 해당할 수 있다. 그러나 다산은 담벼락을 보듯 허투루 할 것이 아니라 이 과정에 심혈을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하였다. 그러니까 좀 꼼꼼히 읽으라는 얘기지, 그죠? 대강 읽지 말고 읽고 이해하면서 뜻이나 의미를 찾았다면 그에 대한 어떤 판단이 이루어진다. 판단이 이루어지겠지. 쭉 꼼꼼히 읽었으면 뭐 어떤 게 옳다, 어떤 게 그르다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래서 세 번째 단계 넘어갑니다. 판단은 읽은 내용을 수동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대로 이제 수용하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헤아리고 생각해보고 헤아린다, 생각한다, 그죠? 비판하는 단계다. 자신의 주관이나 의견과 비교해. 그러니까 자신의 주관과 의견은 아까 여기 맨 처음에 입지 단계에서 한번 정리 한번 했었죠. 자기 생각이 근본이 뭔지를 확인했잖아요. 자신의 주관과 의견을 확인했고, 이거와 이제 책의 내용과 비교를 한다는 얘기지. 예. 비교해가며 이를 기준으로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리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한다. 그 다음에 이제 해독과 판단이 끝난 뒤에는 비로소 초서가 시작된다. 그러니까 책을 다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생각을 했어요. 비판, 판단까지 한 거야. 비판까지 하고 취할 건 취하고 버릴 건 버리고 해가지고 비판까지 한 겁니다. 이 단계에서 이제 메모가 시작되는 거지. 책을 읽는 중에 메모하는 게 아니라, 그죠? 초서가 시작된다. 넷째 단계인 초서는 책에서 중요한 내용을 뽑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을 말한다. 책을 읽는 도중에 마음에 드는 부분이나 메모, 밑줄 쳐놨겠지. 예, 그죠? 메모는 하지 않고, 그죠? 밑줄 쳐놨을 겁니다. 아니면 간단 메모 정도는 해놨겠지. 그걸 이제 내용을 이제 뽑아낸다는 얘기입니다. 초서는 핵심적인 내용을, 내용 등을 베껴 쓸 수 있다. 베껴 쓴다죠. 하지만 이건 초서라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초서가 아니고 베껴 쓰는 걸 초서가 아니고 초서는 판단의 단계를 통해, 여기 판단 단계 생각한 거 있잖아요. 판단 단계를 통해 생각하고 비교한 결과에 따라 선택한 문장과 자신의 견해를 기록하는 거죠. 그러니까 책에는 이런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내 생각은 이렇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오히려 초서는 독후 감상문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오히려. 그죠? 따라서 초서는 깊이 생각하고 궁리하면서 취사 선택하는 과정을 거치고 난 결과물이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초서가 감상문까지 다 적었어. 그죠? 마지막 단계인 의식은 지금까지 읽고 생각하고 쓴 모든 것을 통합해. 그죠? 읽고, 해독. 맨 처음에 독서 전에 뭐 저거 뭐 자기 생각 한번 생각해 봤고, 그죠? 정리했고, 그 다음에 읽었어. 실제로 읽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뭐 판단 생각을 했죠. 그죠? 읽고 생각하고 초서 썼죠. 그죠?
그러니까 읽고 생각하고 썼다. 그죠? 썼다. 초서까지 쓴 거야. 모든 것을 통합해 자신의 새로운 견해, 이제 더 발전하는 거지. 새로운 견해나 지식을 창조하는 단계다. 이거 다른 책에 있는 내용하고 막 섞어가지고 지식을 만드는 단계입니다. 뭔가 생산해낸다는 얘기지. 의식은. 다산은 의식 단계를 거치며 읽은 내용을 여기까지만 창조한 단계다. 그죠? 다산은 의식 단계를 거치며 읽은 내용에 대해 더욱 심층적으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이제 의식 단계를 거치면 더 심층적으로 이해하게 되겠지. 새로운 지식을 창조하게 되니까. 그죠? 더 심층적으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대강대강 뭐 알았다면 이렇게 안 되죠. 응? 새로운 어떤 뭐 지식을 창조하는 데 도움이 안 되죠. 그거 맞나? 이렇게 되잖아요. 꼼꼼히 읽지 않았다면, 모든 것을 이해하지 않았다면 이게 안 됩니다. 이 단계가 안 돼요. 심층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지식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죠? 뭐 하려다가 그거 맞나? 이렇게 다시 또 확인해야 되고 이러니까 꼼꼼히 안 봤으면 다시 돌아와야 되죠. 그래 되니까 심층적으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읽은 내용을 더욱더 심층적으로 이해할 수 있죠. 이런 의식 단계에서 새로운 책을 쓰는 단계까지 이제 더 나아가서 새로운 책을 쓴다는 얘기지. 아까 새로운 지식을 창조했으니까, 예, 창조했으니까 새로운 지식을 쓰는 단계까지 쉽게 이룰 수 있고, 그럼 책 쓰는 바로 직전 단계겠네요. 그죠? 새로운 지식을 창조했었으니까 이걸 가지고 책 쓰면 되겠지. 그죠? 이렇게 이룰 수 있고, 독서가 심층 학습 과정으로까지 확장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학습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느냐. 그 뭐 국어 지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느냐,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 지문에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이런 지문이 왔다. 그러면 일단 첫 문장이나 두 번째 문장을 보고 이제 뭐 어떤 그 소재가 뭔지를 판단한 다음에, 그죠? 소재가 뭐구나. EBS에서 뭐 수능만 시험장에 딱 갔을 때, 독해 문제가 딱 마주쳤어. 그러면은 딱 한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정도 읽어보고, 아, 이거 소재가 뭐구나. EBS에서 뭐 연계가 됐네. 이 정도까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 단계를 뭐 입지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뭐 좀 더 나아가서, 둘째 단계인 뭐 그 해독, 해독, 그죠? 뭐 실질적으로 이제 그 쭉 읽습니다. 그죠? 쭉 읽어요. 쭉 읽고 이제 그 본문을 쭉 읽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판단. 이거 뭐 맨 처음에 내가 생각했던 그 주제랑 EBS에서 연관된, 그 연계된 거랑 한번 비교해 보는 거지. 머릿속에서. 그죠? 아, 그래갖고 좀 비슷비슷하네 뭐 이런 거 그냥 이해를 쭉쭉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초서 뭐 이건 독후 감상문 그냥 쓸 필요는 없겠네. 이런 건 그죠. 그리고 뭐 이제 간단하게 메모한다든가, 그죠. 해가지고 문제를 바로 보겠지. 예. 뭐 본문 문제 푸는 거랑 좀 다르긴 하네. 그죠? 어쨌든 하여튼 뭐 그래갖고 이제 의식을 해가지고 뭐 이제 새로운 지식 창조까지 필요 없지. 수능 문제니까 뭐 시험만 치면 그만인데, 문제 맞추면 그만인데, 그죠? 하여튼 뭐 맨 처음에 그 책 읽을 때 이런 게 좀 도움이 되겠다. 또 본문 읽을 때는 뭐 입지 해독 이런 거, 판단 요 세 단계는 좀 필요하겠네요. 그죠? 수능 문제 푸는 데는.
예, 뭐 쓸데없는 얘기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고 뭐 내용이 없어요. 그냥 한번 읽어보는 게 훨씬 더 도움됩니다. 예, 여기까지 보고 다음 문단으로, 다음 그 지문으로 넘어갑니다.